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은 SUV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2026년 형 제네시스 GV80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디자인부터 성능, 가격, 출시 일정까지 알차게 정리해드릴게요. 요즘 고급 SUV에 관심 있으신 분들, 특히 국산 프리미엄 브랜드를 눈여겨보셨던 분들에겐 꼭 도움이 될 영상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번 GV80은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한층 더 정교하게 표현했습니다. 전면부는 기존보다 더 직각에 가까운 대형 crest 그릴이 중심을 잡아주고요. 그릴 패턴도 더 정교해졌습니다. LED quad lamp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조금 더 얇아지고 날렵해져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강화했어요. 주간 주행등은 본체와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전체적으로 콘셉트카 같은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가보면 하단 캐릭터 라인이 좀 더 뚜렷하게 조각되어 있어서 차가 더 낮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휠은 최대 23인치까지 선택 가능하고 멀티 스포크 디자인은 정말 고급 수입차 못지않은 느낌입니다. 후면부도 다듬어졌는데요. 리어 램프는 기존처럼 두 줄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내부 그래픽이 입체적으로 바뀌었고 범퍼 디자인도 조금 더 통합된 느낌이라 전체적으로 조화로운 인상을 줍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powertrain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최고 출력은 약 300마력, 최대 토크는 43kgm 수준으로 일상 주행에는 충분하죠. 하지만 더 강력한 주행을 원하신다면 3.5리터 twin-turbo V6 엔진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 엔진은 무려 375마력에 54kgm에 가까운 토크를 발휘해서 고속도로 주행이나 추월 시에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고 상위 trim에는 AWD 사륜구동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특히 노면을 미리 예측해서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전자 제어 서스펜션도 여전히 적용되어 있어서 주행 질감은 확실히 고급 세단 못지않아요. 흥미로운 건 이번 2026 GV80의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될 수 있다는 소문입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내부 소식에 따르면 빠르면 2026년 중후반쯤 일부 시장에 먼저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만약 이게 현실화된다면 렉서스나 BMW의 하이브리드 SUV들과도 본격적으로 경쟁이 가능해지겠죠.
가격은 아직 정확하게 공개되지 않았지만 기본 모델은 약 8천만 원 초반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풀옵션 사양의 3.5T 프레스티지 모델은 1억 원에 가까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된다면 여기에 300만 물결표 500만 원 정도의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겠네요. 그래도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대비 가격 대비 사양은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출시일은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2025년 하반기에 생산을 시작해서 빠르면 2026년 초부터 국내 출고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차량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올해 말쯤부터 사전 계약이나 자세한 정보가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반적으로 2026 GV80은 단순히 디자인만 손본 부분 변경 모델이 아니라 상품성을 크게 강화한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이제는 독일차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직접 경쟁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앞서 나가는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의 외관, 성능, 가격, 그리고 출시 일정까지 빠르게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들려주세요. 과연 여러분은 3.5T V6를 선택하시겠어요? 아니면 하이브리드 모델을 기다리시겠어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GV80의 실내 인테리어와 신형 쿠페 모델에 대해서도 자세히 다뤄볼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